전능하신 주님만 바라봅시다. 전능하신 주님만 네, 바라봅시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계속해서 닮기를 소망합니다. 음, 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삼락교회가 전능하신 주님만 바라보고 또 주님을 계속해서 닮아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장마 기간이라고 하는데 계속 일기예보가 <laughs> 틀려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는 무조건 장마라고 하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남부지방은 그 비로 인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는데 어, 저희 서울 같은 경우는 오늘도 너무 네, 찜통이더라고요. <laughs> 너무 더우시죠? 네, 그래서 아, 참 찝찝하고 힘든데 아, 글쎄요. 이번 주는 장마겠죠? <laughs> 네, 모르겠습니다. 어, 어, 저는 비를 되게 좋아합니다. 비를 어렸을 때부터 되게 그 빗소리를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 저희 집 옆에 그 주차장에 천막이 있어가지고 잠잘 때마다 그 빗소리를 들어서 참 그 빗소리가 좋은데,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실내에서 빗소리 듣는 건 참 좋아요. 그런데 어, 비 오는 날 밖에서 활동하는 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찝찝하기도 하고 뭐 물도 많이 튀기고. 근데 어느 날은 도로 옆에 지나가는데 차가 쌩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네, 물을 다 뒤집어 써서 얼마나 찝찝한지. 그게 고인물이 뭐 깨끗하겠습니까? <laughs> 더럽잖아요. 그래서 한바탕 난리가 난 적이 있는데, 어, 그러다가 제가 영상을 재미난 걸 하나 어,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볼까요? 영상 보면 어떤 유튜버가 실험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우산 쓰고 있으면 차가 속도를 줄이나 오히려 더 <laughs> 네, 근데 행동을 살짝 바꿨어요. 벽돌을 하나 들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뭔가 다르죠? 네. <laughs> 멈춰섰어요, <laughs> 이제는. 네, 버스가 멈춰섭니다. <laughs> 네. 네, 정신 이상한 거 아니냐고 <laughs> 손가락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참, 네. 저 이거 보면서 참 재미있었어요. 어, 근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했는데 가장 어, 이제 감명 깊게 봤던 거는 이 행동, 자그마한 행동 하나가 이렇게 완전히 결과를 바꿔놓는구나. 어, 저는 이게 이제 뇌리에 이렇게 박히더라고요. 어, 이 작은 행동, 정말 별거 아닌 건데 이 벽돌 하나 들었을 뿐인데 차가 멈춰서고 차가 천천히 가고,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도 작은 그 변화, 그 작은, 작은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겠구나, 우리의 결과가 완전히 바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백종원이 곳곳에 그런 음식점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솔루션을 제시하는 건데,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참 기본기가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 약간의 변화가 그렇게 완전한 그 결과가 바뀐다. 완전 약간의 변화가 이렇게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참 우리의 삶에도 이런 약간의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스타벅스에 그 텀블러 세척기 새로 생긴 거 아십니까? 권사님들 스타벅스 자주 가시나요? 네, 스타달러 자주 <laughs> 가시죠? 거기 세척기가 도입이 됐어요. 근데 참 놀랍더라고요, 그런 생각들이. 왜냐하면 텀블러, 예전부터 스타벅스는요, 텀블러에다 음료를 받으면 할인도 해줬고요. 그리고 에코별이라고 해서 그 포인트도 하나 더 적립을 해줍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잘 하지 않아요. 저부터 잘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귀찮아서. 왜 귀찮죠? 텀블러를 씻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근데 스타벅스가 세척기를 도입한 겁니다. 그래서 그 세척기를 도입하니까 저부터가 왠지 텀블러를 갖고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환경도 생각하고 뭐 할인도 해주고 별도 하나, 포인트도 하나 더 주고, 그리고 심지어 거기 가면 세척도 할 수 있으니까 텀블러를 안 가져갈 이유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의 차이가 이렇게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스타벅스 다른 지점보다, 다른 카페보다요 더 비싸요. 그렇죠? 근데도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이유는 이렇게 약간의 변화를 계속해서 시도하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약간의 액션, 이 액션이 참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액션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참 별거 아닌 것인데 이 스타벅스는요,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그 약간의 변화를 이제 도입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음 세대 보금자리를 세우다, 세우자라는 그런 타이틀을 걸고 나아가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액션이 무엇일까요? 정말 많은 수많은 행동, 액션 중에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액션이 무엇일까? 우리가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보게 만드는 원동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님입니다. 이것은 시대를 초월하여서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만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의 보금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 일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영어로 하면요, Acts입니다. Acts. 행동하는 거예요. 사도들의 행동들입니다. 사도들의 성령 받은 자들의 그런 이야기예요. 사도들을 다시 말하면요, 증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건 다른 능력이 아니라, 다른 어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 보금자리 어떻게 세울 수 있나요? 우리가 어떻게 약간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까? 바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증인이 되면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서 우리 교회가 증인이 되면 되는 겁니다. 다른 것이 없다라는 거죠. 어느 행사를 기획하고 뭐 간식을 많이 주고 물론 좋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을 받지 않으면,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오직 성령을 받아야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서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디서든지 우리는 성령을 받을 때에만 주님의 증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성령, 오직 성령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고 이것을 공생애 사역이라고 하죠. 그렇게 공생애 사역을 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났으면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그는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이것을 승천이라고 하죠. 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 하늘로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오늘 주님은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라는 겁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성령을 받아야지만 우리는 주님의 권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약속하시기를 내가 아버지께로 가야만 너희가 보혜사 성령을 받는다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 성령께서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오셔야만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성령께서 증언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을 받을 때야만, 그 성령이 계시, 계셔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화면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아멘. 성령께서 친히 증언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성령이 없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모르는 것이고요. 우리가 성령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도 증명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을 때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스데반도요, 주의 증인 스데반이라고 불림을 받았습니다. 왜? 그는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주님의 증인이라 말했습니다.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받을 때에만 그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선포이지 설득이 아닙니다. 물론 요즘 시대에 어느 정도의 상식, 이성적인 논리로 복음을 전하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셔요. 인격적이라는 말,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날마다 동행한다라는 말입니다. 매일매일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성령님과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우리와 동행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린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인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설득으로 되지 않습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증인된 삶으로 내가 그 증인이 되어 내가 성령님과 함께 나의 삶으로서 그 하나님을 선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우리에겐 능력이 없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을 때에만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성령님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이곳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주님을 믿는다라는 말 안에는요, 또 하나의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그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 주님이 다시 이 땅에 내려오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약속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되죠. 제자들이 주님이 올라가시는 것을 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신다. 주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우린 이 주님의 승천과 이 다시 오시는 재림 사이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을 믿는다, 이 말 안에는요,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회복시킨다라는 사실과 더불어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완전한 회복을 이루신다는 의미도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우린 이 약속을 믿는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우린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입니다. 때로는 연약하여 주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보다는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죠. 그러니 아직 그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괜찮죠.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킨다라는 겁니다. 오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합니다. 이렇게 심판으로 끝나면 너무나도 무섭지만 그 후에는 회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나를 따르고 나를 믿는 자들, 나를 영원히 의지하는 자들은 그 심판날에 그 구원이 임할 줄 믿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 완전한 하나님의 회복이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을 믿어서 성령을 받은 자들이 갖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너지면요, 우린 일상생활 속에서의 삶이 무너지게 돼요. 세상 속에서 살면서 얼마나 그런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를 덮쳐옵니까? 그런데 주님이 다시 오셔서 내 삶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신다.
내 삶을 축복해 주신다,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 이런 소망이 있을 때만 우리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을 바라보며 그 믿음으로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때로는 넘어집니다. 무너집니다. 죄 가운데 힘들어합니다. 그럼에도 나에게 소망이 있는 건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전한 회복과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킬 것이기에 우리는 오늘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믿지 못하면요, 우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요 너무 지루하고요 귀찮게 여겨집니다. 쓸모없게 여겨집니다. 이래서 뭐하나 허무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심을 믿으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하루 주님을 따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하루 거룩하기 위해서 우리는 발버둥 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바로 살려고 노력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그 주님을 소망하길 원합니다. 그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단 한 가지예요. 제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듣고 제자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사실 제자들은요, 오늘 앞절에 육 절에서 부활한 주님에게 물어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언제 회복하실 겁니까? 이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 말은요, 우리나라 언제 해방됩니까? 지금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부활한 주님께서 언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킬 겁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세요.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리고 말씀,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너무 엉뚱한 얘기 아닙니까? 우리나라 언제 해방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주님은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얻고 너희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씀이시죠? 우리 주님은요, 이스라엘만 회복시키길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온 세계를 주님의 그 뜻으로, 그 주님의 나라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 모든 세계를 해방시키고 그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너희에게 성령을 내가 주겠다, 주님은 약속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회복시킬 계획을 주님이 갖고 계시, 계셨다라는 겁니다. 오직 성령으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이 성령이 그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 안에 왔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것을 넘어서 땅끝까지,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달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이 말하고 있는 핵심 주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이 어떻게 끝나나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제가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러분, 이 말은요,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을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핍박했던 바울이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담대하고 거침없이 전했다 말합니다. 그는 성령을 받아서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요, 사도행전은 끝이 납니다. 근데 이것이 주님의 역사하심의 끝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사명이 우리에게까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계속해서 성령 받은 자들의 이야기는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약속하셔서 우리는 주님을 믿고 성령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을 받은 자라면 이제 오늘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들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이 성령을 받은 자들의 이야기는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은 자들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킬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이라는 겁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우린 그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전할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성령이 없으면 주님을 기다릴 힘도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은 화려하고 매 순간 우리를 유혹합니다. 넘어뜨리려고 공격을 하죠. 근데 그 공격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 막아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래서 오늘 주님은 성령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성령 하면요, 우리는 어떤 헐크와 같은 능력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그것뿐이 아닙니다. 성령은 곧 믿음입니다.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과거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 성령으로 사는 것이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이 다시 오심을 인내하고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죠. 이 믿음이 있으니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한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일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사 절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시고 바로 제자들에게 떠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영어로 Acts라고 그랬죠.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행동하기 전에 주님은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거죠. 그것이 뭐죠? 바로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왜? 그 성령님이 없으면 너희는 능력도 없고 나의 증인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너희는 잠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 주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그 약속한 성령을 받자마자 이제 사도들은 이제 열방으로 흩어지게 되는 겁니다. 안디옥으로 가고요, 아시아를 넘어서 유럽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성령을 받은 자들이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구하시길 소망합니다. 성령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력을 얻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능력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것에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먼저 되지 않으면, 성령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 복음자리를 세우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런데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들에게, 우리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다른 화려한 이벤트나 행사로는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오직 그 다음 세대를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의 그 복음자리, 생명을 키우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더욱더 성령을 구하십시오.
내 삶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시도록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우리의 교회 가운데 그 성령님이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삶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이바지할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성령을 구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